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조선시대의 여자의 거상, 그러니까 그 상인이죠. 큰 상인 김만덕이라는 여자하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정조 때 그 화성행궁을 건설한 책임자 정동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정조 때 조선의 여자 거상인 김만덕은 천칠백삼십구 년에 태어나서 천팔백십이 년까지 살았습니다. 정조가 천팔백 년에 죽었으니까 정조가 죽은 후 십이 년 동안 더 살았죠. 칠십삼 세에 죽었습니다. 아, 조선의 이제 여자 상인이면서 이 여자는, 김만덕이는 열두 살 때 고아가 돼서 어렵게 자수성가를 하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객주를 차리고 어떤 그 상인이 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제주의 특산물인 귤, 미역, 그 다음에 말총. 말총은 이제 말, 이제 제주도에 말이 많았기 때문에 말 꼬리털로 만든 어, 거죠. 그 이걸 가지고 이제 말총으로 망건을, 조선시대 모자인 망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에, 제주도에서 이제 이거 말고도 귤 미역도 유명하고, 그 다음에 양태, 양태도 이것도 양 갓을 만드는 재료라고 하는데, 이제 바다에서 나는 전복, 미역, 그 다음에 오징어 이런 거를 육지에다 팔고, 육지에서는 이제 그 옷이라든가 장신구, 보석이라든가 화장품 이런 거를 수입을 해서 아, 제주도에서 아주 큰 부자가 된 게 김만덕이 이 여자가 되겠습니다. 지금도 제주도에 가면은 이 김만덕 객주터라는 데가 있죠. 이게 이제 아직 남아 있는 건데, 제주도에서는 조선의 군마, 그러니까 군대에서 쓰는 말의 최대 생산지가 되겠습니다. 말 한 마리를 팔면은, 아, 제주도에서 팔면 싸죠. 그래서 제주도에서 말을 한 마리 팔면 쌀을 스무 석을 받는데, 이십 석을 받는데, 이거를 가지고 이제 전라도 나주로 가서 팔면은 두 배를 받을 수 있는 거죠. 쌀 사십 석을 받게 되고, 이, 그러지 않고 또 다시, 아, 나주도 안 가고 한양으로 갖고 가면은 쌀 팔십 석을 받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또, 또 다시 두 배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유통 과정에서 가격이 원래 이십 석짜리가 한양에 가면 팔십 석이 되니까 가격이 네 배가 오르는 거죠. 근데 그거를, 아, 이 김만덕이가 직접 한양으로 뭐, 어, 그 유통 단계를 줄이든지 뭐 하면서 중개무역을 통해서, 어, 김만덕이가 아주 큰 돈을 벌게 되겠습니다. 근데 말을 이제 많이 판 거죠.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는 이제 그 갯벌이 없어서 여기 소금이 나지를 않습니다. 이게 뭐 바다, 그 우리 서해안 같이 이렇게 좀 갯벌이 많아야지 이제 그, 어, 바닷물을 이제 그 햇빛에 말려서 소금을 얻는데, 여기는 이제 그 바다가 아, 갯벌이 없어서 소금이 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소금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, 전라남도의 진도라든가 남해 이쪽에 가서 이제 소금이라든가 쌀을 가지고 와서 또 제주도에 팔면서 엄청난 돈을 벌게 되겠습니다. 천칠백구십삼 년 오십사 살 때 제주도에서 아주 대기근이 발생해서 제주도 그, 그 가뭄이 들고 흉, 흉년이 들어서 거의 다 그 농사가 안 돼가지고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 그 굶어 죽게 되었을 때 이 김만덕이가 자기의 전 재산을 기부를 해서 그 백성들을 살린 거죠. 그래서 제주도의 의인이 됩니다. 이 소문이 나서 이제 그 왕인 정조가 한번 부릅니다. 나 한번 조성으로 한양으로 와라 해서 이제 그 불러서 이 김만덕이한테 네 소원이 뭐냐? 아, 이 그 제주도 백성들을 다 살렸다고 하니까, 그러니까 이제 그 김만덕이가 한양에 가서 궁궐을 한번 보고 싶다. 그러니까 그 왕이 사는 데를 보고 싶다.
그러니까 뭐, 저, 뭐 최고 그 지금 청와대 같은 데 보고 싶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거 보여주고 정조가 그다음에 또 뭐 하고 싶냐 그랬더니 이제 금강산에 한번 가보고 싶다. 그래서 이제 정조가 금강산까지 관광을 시켜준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. 에, 정조 때 그 화성행궁을 건설 책임자인 소론인 정동준이는 어, 천칠백오십삼 년부터 천칠백구십오 년까지 정조가 죽기 오 년 전에 마흔두 살에 일찌감치 사망하게 돼서 스물두 살 때 과거인 문과 병과에 급제를 하고, 그다음에 스물일곱 살 때 이제 정조가 세운 그 문신들을 양성하기 위한 학교 규장각, 여기에서 이제 대교라는 벼슬을 하게 되겠습니다. 스물일곱 살 때 젊었을 때 한 거죠. 그다음에 스물아홉 살 때는 이조 좌랑, 그다음에 서른두 살 때는 이조 참의 뭐 해가지고 이제 뭐 내무부의 뭐, 뭐 국장급 뭐 이런 그 고위급, 어, 차관보 뭐 이런 고위급에 오른 거죠. 그다음에 서른네 살 때 아주 젊은 나이죠. 이때 그 사헌, 어, 사간원, 어, 사간원이 이제 그 언론기관이죠. 지금의 뭐, 뭐, 뭐 조선일보라든가 아니면 이제 아, 문화체육부라든가 뭐 이런 아무튼 언론기관의 그 총수인 대사관을 한 게 서른네 살 아주 젊은 나이에 된 거죠. 그다음에 서른여섯 살 때도 아주 젊은 나이인데 경상도 관찰사까지 하게 됩니다. 이게 경상도 도지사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삼십 대 때 아주 젊은 나이에 아, 언론기관의 총수, 그다음에 경상도 도지사 아주 그 중요한 위치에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주겠습니다. 하지만은 천칠백구십오 년에 마흔두 살 때 화성행궁을 건설을 책임을 지고 있다가 이거 관련된 비리 혐의로 탄핵을 받고서 자살을 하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마흔두 살에 삼십 대 잘 나가다가 마흔두 살에 탄핵받고 자살한 겁니다. 이 사람이 한 것은 공사비를 횡령한 것은 아니지만은 화성건설의 이미지를 추락했다. 화성건설이 이제 그 정조가 아주 그 자기의 그, 어, 최대 그 숙명 사업으로 이제 펼친 건데 이거에 대한 이미지를 나쁘게 만들었다. 이렇게 나온 거고, 이제 기득권 세력이 반발해서 이제 탄핵을 한 건데 이거에 대해서 정조가 이, 이 사람을 막아주지 못, 이 그, 어, 정동준이를 막아주지 못하고 그냥 그 정조가 이제 그 무관심하게 그래서 작은 실수를 해서 결정적인 실기로 이어져서 이 그 화성행궁의 책임자인 이 그 유능한 정동준이라는 사람이 결국에는 마흔두 살의 젊은 나이에 탄핵을 받고 자살을 하게 됐다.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